십오 초 만에 수염을 깎고 삼십 초 만에 헤어컷을 완성하세요. 이 이발 세트는 독일에서 최신 개발된 면도 및 이발 일체형 기기입니다. 칼날은 다이아몬드 재질로 만들어져 매끄럽고 날카로우며 금속실을 순간적으로 자를 수 있습니다. 초당 팔천사백 회 회전의 고속 회전으로 강력한 동력을 제공하며 단단한 수염이든 부드러운 수염이든 쉽게 제거할 수 있어 면도 후 여성의 얼굴처럼 깨끗해집니다. 둥근 T자형 칼날은 피부에 완벽하게 밀착되어 앞뒤로 움직여도 두피나 뺨을 다치게 하지 않으며 칼날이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거나 끼지 않아 안전하고 편리합니다. 노인, 어린이, 심지어 애완동물의 털 정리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 직접 물로 씻어내어 청결을 유지하기 쉽습니다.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십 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독일 제조사에서 직송되어 반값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평생 보증 서비스도 제공합니다. 놓치면 분명 후회할 것입니다.